침대에서 맞이하는 바다 위 일출, 모든 객실이 파노라마 오션뷰를 품은 이곳은 그 어떤 곳과도 비교할 수 없는 특별함을 지녔습니다. 한 층에 단 하나, 프라이빗함을 극대화한 구조와 섬세하게 완성된 감성 인테리어, 사계절 내내 운영 가능한 실내풀과 옥상의 전용 수영장까지 비교할 수 없는 특별하고 가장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내는 풀빌라. 이제 그 가치를 당신이 소유하실 차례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 풀빌라는 포항시 남구 구룡포 병포리 해안가에 위치해 있습니다. 포항의 유명한 관광지인 구룡포는 동백꽃 필 무렵 드라마 촬영지, 그리고 구룡포 일본인 가옥거리, 과메기 문화관에서 차량으로 단 3분 거리이며 앞쪽에는 탁 트인 동해가 펼쳐지고 뒤편으로는 낮은 언덕이 바람을 막아주는 완벽한 풍수지리적 입지이며 사시사철 관광객이 찾는 이 지역은 숙박시설의 수요가 꾸준하며 특히 오션뷰 풀빌라에 대한 수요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해안도로에서 바로 진입 가능하고 주변에는 화정리 도시개발사업지구 내에 49층의 아파트 단지 678세대가 올해 2025년 10월 입주가 예정되어 있으며 바로 뒤편에는 경북대학교 연수원이 위치합니다. 대지는 자연 녹지지역으로 건폐율은 20%와 용적률은 80% 이하 건축이 가능하며 대지의 면적은 449제곱미터 136평입니다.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2021년 4월 5일 준공되어 4년차의 신축급 건물로 지상 4층 각 층에 단 한 세대씩 배치된 독립구조로 모든 층에서 바다가 시원하게 펼쳐지는 파노라마 오션뷰를 제공합니다. 건물의 연면적은 293제곱미터 89평이며 1층은 계단실과 엘리베이터실이 12제곱미터 4평과 관리실과 로비로 사용 중인 제1종 근린생활시설이 69.98제곱미터 21평으로 1층의 전체 면적은 82제곱미터 24.8평입니다.
풀빌라를 운영하시는 입장에서의 실용성도 이 풀빌라의 큰 장점입니다. 1층은 현재 관리실로 사용 중이지만 총 21평 규모의 룸 2개, 거실, 욕실까지 갖춘 독립형 구조로 되어 있어 직접 거주하시면서 숙소를 관리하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또한 세탁실과 창고 등 운영에 필요한 시설도 함께 마련되어 있어 효율적인 동선 확보가 가능하고 전층을 연결하는 엘리베이터로 투숙객의 짐 이동 역시 편리하게 도와줍니다. 법정 주차는 5개 세대지만 개별 주차 공간 외에도 여유 있는 부지를 활용해 추가 주차도 가능하며 전 구역의 CCTV, 디지털 도어락, 원격 제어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어 비대면 운영 또한 안전하고 손쉽게 관리가 가능합니다. 내부는 호텔급 감성 인테리어로 꾸며졌습니다. 내부에 들어서면 최고급 대리석 바닥과 톤 다운된 조명, 파노라마 창 너머로 바다를 담은 거실 공간, 그리고 건물을 전면 기준 동향으로 배치하여 침실에서 커튼만 젖히면 눈앞에 펼쳐지는 바다 일출을 감상할 수 있고, 모든 가구와 집기는 하이엔드급 제품으로 입주 즉시 프리미엄 숙소로 바로 운영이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풀빌라의 핵심인 실내 온수풀은 사계절 이용이 가능하며 온수 조절 시스템과 항온 유지 장치까지 갖춰져 있어 아이들과 온 가족이 바다를 감상하며 안전하게 물놀이가 가능하고 그만큼 관리도 편리합니다. 실내 풀장 바로 옆에는 전용 바베큐장이 마련되어 있어 아이들이 물놀이를 즐기는 모습을 바라보며 편안하게 식사를 준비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가족 단위 투숙객에게는 이처럼 안전하면서도 함께 머무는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배려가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오션뷰가 더 좋으며 특별한 구조를 가진 4층을 둘러보겠습니다. 4층은 계단을 이용하여 옥상의 야외 풀장을 이용할 수 있는 구조이며, 옥상에는 4층 전용의 private infinity pool과 루프탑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어 가족 단위부터 프라이빗 여행을 선호하는 커플 고객까지 폭넓은 수요층을 만족시킬 수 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본 풀빌라는 현재 3년차 운영을 통해 이미 주말 및 성수기 풀 예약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절기와 연휴 시즌은 물론 겨울에도 실내 풀 수요가 높아 사계절 매출 구조가 형성되고, 특히 한 층당 한 개의 객실인 독채형 구조와 희소성 높은 바다 전망 때문에 플랫폼에서 찜하기와 재방문율이 매우 높은 풀빌라입니다. 럭셔리하며 프라이빗한 최고급 객실 3개만 운영하며 필요시는 1층을 객실로 전용 시 더 많은 수익이 예상되고 현재 인기 최고의 풀빌라로 최고의 매출이 일어나는 풀빌라입니다. 파도 소리를 들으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공간, 누군가에겐 특별한 추억이 되고 당신에겐 꾸준한 수익이 되는 프리미엄 풀빌라, 이제 이 바다의 주인이 되어보실 시간입니다. 본 풀빌라의 매매 금액은 14억 5천만 원입니다.